안녕하세요. 고성 속초 델피노 오션플레이에 놀러왔어요. 워터파크는 역시 겨울에 와야 제맛이죠. 수영모 착용이 필수가 아니라서 너무 편해요. 묘기를 보여주겠다더니 수영학원 보냈더니 이거만 했나봐요. 미온수라 겨울에도 춥지 않고 따뜻해서 놀기 좋아요. 물놀이를 처음 해본 것 마냥 엄청 신났어요. 스노클링 온 것 같은 감성이에요. 어린아이들이 놀기 좋은 키즈풀도 있네요. 탱글탱글 튀는 느낌이 재밌어요. 어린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유수풀도 들어가 볼게요. 물살에 몸을 맡기고 둥둥 떠있기만 해도 너무 좋아요. 따뜻한 온천수 덕분에 피로도 싸르르 풀려요. 밖은 영하 십사 도의 강추위예요. 바람마저 살벌하게 몰아치네요. 강추위 속에서도 노천을 즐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나도 간다! 추위를 향한 도전, 실외존으로 출발! 벌써부터 추위가 느껴져요. 얼마나 추운지 급히 뛰어들어오시네요.
괜찮아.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
옆을 스쳐 지나가도 추위가 느껴질 정도예요. 단숨에 전해지는 얼음 같은 공기. 칼바람을 뚫고 따뜻한 탕에 도착했어요. 추위 속에 얼굴만 빼꼼 따뜻한 온천이 주는 행복이에요. 온천 즐기며 골프 구경까지 가능한 뷰네요. 머리를 만져보니 머리카락이 꽁꽁 얼어 있었어요. 다시 돌아갈 생각을 하니 아찔하네요. 그래도 나와보길 잘했어요. 겨울 노천 최고. 푸드코트.
떡볶이, 오뎅, 돈가스, 우동, 치킨 등등 맛있는 메뉴가 한가득이에요. 모자 부녀 샤워실까지 마련돼 있어 놀라워요. 실내 베드 카바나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사계절 온천 워터파크, 아이 있는 가족에게 강추합니다. 고성 델피노 워터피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갑니다.